Nice. 어이구.
예, B main 앞에.
밤 어디지? 아,
아!
카메라 작동 중지.
하하하, 아이 병.
국민님 뒤에 뒤에 뒤에.
아, 씨.
Nice. CT 때릴 것 같은데.
함정이
Nice.
어디 숨어 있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나 공 있어. 천천히 해봐.
사이퍼 팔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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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nice.
에이링크 빨아가. 둘 다. 사이퍼 78.
78 78. Nice.
Nice.
기다.
안쪽 있었네.
다들 어디 숨어 있지?
마켓.
어야, 다시 오. 아, sorry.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간 많음. Nice.
어이구요.
명중이군.
어디 있어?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트랩
Planting 할게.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떨어졌습니다.
Nice.
하지마!
빠졌어.
됐다.
안 맞았다. 와, 이
Nice. 플래시.
A main.
Nice. 천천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ood good.